자, 분장 시작했고요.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린 단가가 만 오천육백육십 정도까지 말씀을 드렸잖아요. 육백삼십까지 찍었네요. 일단 상승이 나오긴 했는데 좀 보겠습니다. 천천히 보겠습니다. 자, 육일공 매수 갑니다. 육일공 매수. 자, 현재가 매수 갑니다. 현재가 매수. 현재가 매수 체결 완료. 육백십오 정도 체결됐고요. 자, 체결 완료됐습니다.
현재 급등으로 나와주는 어, 기업들이 많아서 나스닥 지금 급등으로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일단 육백십오 매수 정도 체결됐고요. 자, 매수 홀딩합니다. 매수 홀딩 해보겠습니다. 조금 들고 있어 볼게요. 분위기가 좋아서 잠깐 들고 있겠습니다. 아, 좀 오락내리락하네. 완전 폭등 분위기였는데. 잠깐 들고 있겠습니다. 자, 육백오 포인트에 사십 틱 잡아놓고 매수 홀딩합니다. 육백오 포인트에 사십 틱 잡아놓고 매수 홀딩. 고점 뚫고 날아가는 분위기라서 일단은 좀 보겠습니다. 일단은 매수 홀딩입니다. 자, 목표가는 육백사십에 잡아놓을게요. 백 틱입니다. 목표가는 육백사십까지. 백 틱 보겠습니다. 손절은 사십 틱 잡아놨고요. 익절은 백 틱 보겠습니다. 자, 육백십오 이거 어, 기다리겠습니다. 홀딩하겠습니다. 매수 홀딩 쭉 하겠습니다. 육백사십까지 노려보겠습니다. 목표가는 육사공 백 틱입니다. 자, 일단 매수 홀딩 중입니다. 매수 홀딩 중. 자, 이번에 육백십오에 본전 걸어놓고 홀딩합니다. 이거 내려오면은 조금 위험해요. 육백십오 본전 걸어놓고 매수 홀딩하겠습니다. 올릴 거면 확 올려줘야 되는데. 자, 일단은 계속해서 본전 걸어놓고 매수 홀딩합니다. 아직 본전 안 나왔습니다. 목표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백 틱입니다. 육백사십까지입니다. 자, 전고는 뚫었어요. 일단 전고는 뚫었고 육백사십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그렇지.
아, 자, 현재가 익절합니다. 현재가 익절 사십 틱 정도 되네요. 현재가 익절 쳐버렸고요. 자, 육백이십오 매수 다시 갑니다. 육백이십오 매수. 손절은 이십 틱입니다. 육백이십오 매수. 자, 이십오 매수 체결 완료. 이십 틱 컷 잡아놓고 매수 홀딩합니다. 자, 이십 틱 컷 나왔고요. 이십 틱 컷. 자, 육백이십오 매도 갑니다. 육백이십오 매도. 자, 매도 체결 완료. 매도 체결 완료 됐습니다.
자, 들고 있겠습니다. 매도 홀딩. 주가를 싹 다 뺐는데. 아, 주가 등락폭이 조금 널뛰기 하네요.
자, 매도 홀딩입니다. 조금만 더 홀딩하고 홀딩하겠습니다. 자, 육백오 포인트까지 봅니다. 육백오 포인트까지 팔십 틱. 자,
현재가 익절 쳐버립니다. 현재가 익절 사십 틱 정도 되네요. 아, 조금 아쉬운데. 자, 다시 매수로 스위칭합니다. 육백십오 매수, 현재가 매수. 자, 매수 체결 완료됐습니다.
자, 육백이십오까지 봅니다. 사십 봅니다. 육백이십오까지. 손절도 사십 틱, 익절도 사십 봅니다. 손절, 익절 사십 틱 보겠습니다. 육백이십오까지 봅니다. 현재 개별주들이 자꾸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어서 어, 현재 조금 이 구간에서 흔들리고 있네요. 자, 일단 목표가는 육백이십오입니다. 손절 사십, 익절 사십 틱, 둘 다 사십 틱입니다. 기다려보겠습니다. 육백이십오까지 사십 틱입니다.
아, 한 틱 차이로 지금 체결 안 됐는데 잠깐 있어 볼게요. 자, 체결 완료. 사십 틱 익절입니다. 체결 완료됐습니다. 사십 틱 익절 완료. 자, 육백십오 매수 갑니다. 육백십오 매수. 자, 체결 완료됐습니다. 육백십오 체결 완료.
자, 육백삼십까지 보겠습니다. 육십 틱입니다. 자, 육일공에 확 잡아놓고 볼게요. 이십 틱 확 잡아놓고 봅니다. 목표가는 육백삼십. 올라오겠는데 충분히. 자, 육백십오 본전 걸어놓고 홀딩합니다. 본전 걸어놓고 보겠습니다. 조금 안전하게 볼게요. 오늘 급락도 조금 조심해야 돼요. 실적이 너무 많아서 오늘.
자, 현재가 익절 쳐버리겠습니다. 이십 틱 조금 넘습니다. 이십 틱 정도 돼요. 익절합니다. 삼십삼 매수 갑니다. 육삼삼 매수, 육백삼십삼 매수. 자, 삼십오 매수 갑니다. 삼십오 매수 현재가입니다. 자, 체결 완료됐고요. 자, 이십 틱 컷 잡아놓고 매수 홀딩합니다. 이십 틱 컷 잡아놓고 매수 홀딩.
사십오, 오십오, 육십오. 자, 목표가는 육십오입니다. 육십오. 변경될 수 있고요. 일단 목표가는 육십오에 잡아놓을게요. 손절은 이십 틱입니다. 자, 삼십오 본전 걸어놓고 봅니다. 삼십오 본전 걸어놓고 육십오까지. 자, 익절가는 변동될 수 있는데 일단 육십오 잡아놓겠습니다. 백이십 틱이고요. 본전 걸어놓고 좀 안전하게 보겠습니다. 익절가는 변동될 수 있습니다. 일단 익절 준비는 하고 계시고요.
자, 현, 자 잠시만요. 조금만 더 홀딩 해봅니다. 자, 지표 오 분 남았고요. 일단 홀딩 해봅니다. 육십오까지입니다. 목표가. 한번 쏠 때 됐는데 안 쏘네요. 이제 올라와야 되는데 움직임은 나쁘지 않거든요. 하단 타고 가는 거기 때문에 움직임은 나쁘지 않은데, 아, 잘하면 본전 나올 수도 있겠는데. 일단은 홀딩 해봅니다. 본전 잡아놓고 매수 홀딩합니다. 자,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올라오기 시작했고요. 나이스! 쏘네요. 나이스.
자, 현재가, 자, 현재가 익절합니다. 현재가 익절. 백 틱 나왔습니다. 백 틱. 지금 연승 중이기 때문에 최대한 수익으로, 어, 마감할 겁니다. 자, 육칠공 매도 갑니다. 육칠공 매도. 체결 완료됐고요. 체결 완료.
자, 이십 틱 잡아놓고 봅니다. 컷 이십 틱 잡아놓고 봅니다. 자, 육백칠십 본전 걸어놓고 매도 홀딩합니다. 본전 걸어놓고 매도 홀딩. 자, 목표가는 육백오십 잡아놓겠습니다. 목표가 육백오십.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현재가 익절 쳐버리겠습니다. 현재가 익절. 한 오십 틱, 자, 자, 한 오십 틱 정도 되네요. 오십 틱 정도 익절. 다른 분들도 다 수익으로 나오셨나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있는데, 예, 약 한 백만 원 정도 수익인데, 아이고, 해피는 감사합니다. 자, 약 한 백만 원 정도, 예, 수익 나오셨죠? 현재 우리 저번 주 삼 일 올 수익이었고, 저번 주 삼 일 동안 매매해서 한 오백오십 틱 정도 나왔고, 이번 주 매매, 어제도 수익, 오늘도 수익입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하면은 약 한 팔백 틱, 어, 팔백오십 틱 정도 수익인 것 같아요. 저번 주 삼 일, 이번 주 이틀에서.
예, 팔백 틱 넘게 수익 나왔습니다. 현재. 어, 수익 축하드리고요, 회원님들. 수익으로 마감하겠습니다. 뭐 장도 이런데 지금 계속 횡보하잖아요. 고점 라인에서 횡보하는 거기 때문에 어, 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마감하겠습니다, 회원님들. 수익으로 잘. 예, 매일 수익으로 이끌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 좋네요. 연속 수익 지금 계속해서 연속 수익 중입니다. 새로 오신 분들도 반갑고요. 네, 오늘 수익으로 잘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회원님들. 네, 고생하셨습니다.